이번 주 금요일 묵상 본문입니다. 이미 구 장 후반부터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향해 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십삼 장 이십이 절에 처음으로 누가는 언급합니다. 우리 성경에는 예루살렘으로 여행하더니 라고 번역했지만 예루살렘을 목적으로 했다는 의미입니다. 여기 어떤 이가 묻습니다. 구원받을 자가 적습니까? 유대인으로 태어나 하나님의 자녀니까 당연히 구원받는다는 것이 그들의 상식입니다. 게다가 예수님의 사역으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메시아로 기대하며 몰려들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질문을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대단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모두를 위해서 도전하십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하십니다. 예수님의 관심은 구원이십니다. 예수님의 관심은 구원받아야 할 우리 자체에 있습니다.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못 얻는 자가 많다며 이십오 절 이하에 기회가 영원하지 않는다는 면을 강조하십니다. 예수님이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고 하신 이유를 이십육 절에서 힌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비유로 말씀하셨지만 주 앞에서 먹고 마셨으며 주님의 가르침을 받은 그들이지만 문이 닫힌 후에도 문을 열어달라는 자들에게 행악자라고 주인이 말했다고 예수님이 비유하십니다. 혈통적으로 구원받는다는 그들의 일반적인 개념에 빗대어 예수님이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만약 예수님의 말씀에 최선을 다해 행하는 것으로 오늘 말씀을 적용한다면 우리와 유대인의 생각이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삼십 절에서 확인되어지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있고 먼저 된 자로 나중될 자도 있습니다. 우리의 헌신과 최선으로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삼십일 절에 곧이라는 말로 시작하여 헤롯이 예수님을 죽이려 하니까 여기를 떠나라고 건의한 바리새인의 요청에서 우리는 최선과 믿음에 따른 순종이 어떻게 다른지를 깨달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기적을 행하고 치유를 할 수 있는 일을 충분히 지금도 할 수 있지만 죽는 것이 예수님 자신이 지금 해야 할 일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열심과 최선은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반응입니다. 사랑하니까 순종하는 것입니다. 삼십사 절에 암탉이 새끼를 날개 아래 모으는 것으로 비유한 것처럼 하나님은 수없이 손을 내밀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보호 아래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는 백성이 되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열심과 최선은 하나님을 신뢰하며 의지한 열매가 아닙니다. 자신의 열심과 최선으로 살아가는 그들은 황폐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만의 최선의 노력은 순종할 수 없는 절망을 깨닫게 하고 죄책감으로 우리는 황폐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삼십오 절에 시편 백십팔 편 이십오 절을 염두에 두고 예수님이 표현하십니다.
너희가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를 찬송하리로다 할 때까지 나를 보지 못한다고 말씀하심으로 하나님이 보내신 구원자 자신을 영접하여 하나님의 자녀됨을 회복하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좁은 문은 우리만의 최선과 열심으로 말씀에 순종하는 종교 생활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에 죽어주셔서 하나님의 의도하신 대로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는 자로 살아갈 수 있는 마음의 변화를 일으키신 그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죽고 내 안에 사시는 예수님으로 인해 주님의 힘으로 주님을 사랑함으로 순종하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내 힘으로 살 수 없기에 좁은 문입니다. 내게 소망을 둔 자에게 결코 할 수 없는 좁은 문입니다. 이번 주에 예수님의 가르침의 방식에서 묵상됩니다. 월요일 본문 탐심으로 형과의 재산을 나누어 달라매 하나님의 나라를 추구하라고 예수님은 가르쳤습니다. 화요일 본문에 비유를 누구를 위해서 하셨는지 베드로의 묻는 질문을 계기로 예수님은 주님의 오심을 준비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목요일 본문 빌라도가 갈릴리 사람을 죽여 제물에 피를 섞는 것을 어떤 사람이 예수님께 아랜 것을 계기로 회개의 열매를 맺으라고 예수님은 가르쳐 주셨습니다. 예수님이 안식일에 귀신 들려 열여덟 해 병든 자를 고쳐주셨습니다. 그러자 왜 안식일에 일하느냐 불만을 품은 회당장을 계기로 하나님의 나라의 성격을 예수님은 가르쳐 주셨습니다. 금요일 구원을 받는 자가 적으니까 질문의 계기로 예수님을 영접하라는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토요일 안식일에 병을 고치는지 시험하는 자들에게 안식일의 참된 의미를 가르쳤습니다. 초대받는 자가 높은 자리에 앉는 것을 보고 낮아지라고 예수님은 가르쳤습니다. 예수님은 모든 경우를 놓치지 않고 사용하셨습니다. 좋은 반응이든 적대적인 반응이든 하나님께 돌아올 기회로 사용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할 기회입니다. 평소에 말씀을 묵상하고 살아내어야 어떤 상황이든지 주의 복을 흘려보낼 기회를 놓치지 않게 될 것입니다. 그런 복덩어리가 되어지길 소망합니다.